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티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투자한 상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보시는 이 상가인데요. 이천십이 타경 천오백구십육 수원 정자동에 있는 돌체 노래방입니다. 한 삼 년 정도 운영하다가 매도하고 차익을 실현했던 겁니다. 자, 어떤 상가인지 여러분도 한번 같이 장 피디님도 같이 보시겠는데요. 먼저 뭐 사진이나 좀 볼까요? 네, 여기 보면 어, 돌체 노래방이라고 보이시죠? 이 상가고, 그 다음에 딱 보면 장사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상가죠.
네. 네.
예. 그리고 인테리어도 한지가 그때 제가 느낌상으로는 한 삼 년, 사 년 된 거지만 비교적 잘 돼 있는 걸로 어, 보였습니다. 한번 요것만 볼까요? 삼억 사천에 이제 처음에 감정가로 나왔는데 일억 칠천사백까지 떨어졌어요. 네, 유치권도 뭐 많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안 들었어요.
어, 유치권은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아, 유치권은 그냥 이런 상가는 유치권이 사실 없는 거죠. 이제 그 주로 어떤 경우냐면 세입자가 자기가 인테리어 한 거가 너무 아까워서, 그리고 자기 쫓겨날까봐, 어, 이제 여러 곳에서 이제 수소문을 해갖고 나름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응수하는 게 이제 세입자의 인테리어인데, 이 세입자가 실제 가서 보면 장사를 하고 있어요. 어, 장사를 하고 있으면 여러 가지 이제 유치권을 깨는 조건이 있는데, 일단 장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세입자가 자기 장사를 하기 위해서, 어, 꾸며놓은 데 쓰는 돈은 유치권은 인정이 안 되니까 웬만한 선수들은 이 유치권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고, 또, 어, 그래도 그것조차도 겁나서 못 들어온 사람이 있기 때문에, 아, 뭐 여러 가지, 그리고 이제 상가는 기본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는 떨어지고 그 다음에 주인을 찾는 시절이라서 삼억 사천에 감정가가 나왔고, 거기서 이제 일억 칠천사백까지 떨어진 후에 제가 한 육십이 퍼센트로 네 명 경쟁에서, 예, 낙찰을 했죠.
음,
이때도, 어, 재밌는 거는 세입자도 입찰을 했다는 거. 아, 제가 그 이억 얼마입니까?
음,
어, 낙찰가 이억 천오만 원에 낙찰됐는데, 어, 세입자가 제 옆에 찾아와서 왜 이렇게 비싸게 낙찰을 받았어요? 예, 나는 일억 팔천에 넣었는데 넌 왜 이렇게 비싸게 넣니?
음,
예, 그분은 이제 한 천만 원만 더 써서, 어, 입찰을 한 거죠. 이제 결과론적으로 이제 그분들, 그분은 계속 장사를 안 하고 저희한테 권리금을 요청해서 저희가 하, 정말 좋은 마음을 먹고, 좋은 마음을 먹고, 예, 권리금 천만 원을 주고, 어, 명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자기는 그 천만 원 안 주면 다 부시고 나가겠다, 그렇게 얘기했던 거고, 아, 우리는 계속 노래방으로 세를 놓고 싶었기 때문에 천만 원 주고 오백만 원 권리금 받고, 쉽게 말하면, 어, <laughs> 이사비 오백만 원을 주고 내쫓은, 아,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 보시면 위치는 아주 좋아요. 여기 여러분 보시면 여기 가운데 수 원예 치과라고 있죠. 예, 여기 보면 가운데 여기 바로 옆에 있는 건물입니다. 예, 수원 정자동. 여기 잘 보시면 아파트 단지가 대단지로 주위에 다 둘러싸여 있고, 거기에 한 중간에 놓여져 있는, 예, 상가죠. 딱 이 도로, 도로 지도만 딱 봐도, 어, 정말 좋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바로 요 건물이죠. 지금 이발관 보이는 바로 옆에 건물, 새마을금고 지나서 여기 보이면 돌체 노래방. 아, 이거 여러분 그냥 보시기만 하시고요. 또 그 노래방 한번 가보시고, 예, 해코지는 하지 마시고, 옛날에 경매 나왔다고. 자, 이렇게 상권이 잘 돼 있고, 이 오른쪽에는 약간, 아, 죽은 상가였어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는, 아, 상가가 아파트로 전체적으로 둘러싸여서, 예, 사람들이 여기를 주로 이제 이용하는 그런 상권이었고, 어, 여기에 동사무소도 이렇게 위치하고요. 주변에 아파트가 쫙 있어서, 예, 아, 여기는 뭐를 해도 장사가 되겠구나 라고 판단하고 들어간 상가죠. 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요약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아, 사례 총평을 한번 해볼게요. 어, 가장 궁금한 게 돈 좀 벌었니?
얼마, 얼마나 남기셨는지.
그거잖아요. 그죠? 예, 그죠?
예.
자, 이제 저희가 아까 처음에 이억 천오만 원의 낙찰을 받았잖아요. 예. 그런데 실제 저희가 한 이 년인가 삼 년 있다 판 게 이억 육천오백입니다. 예. 그러면 한 얼마나 남습니까? 오천, 한 사천오백 남는데, 실제로 제가 양도세를 다 내고 손에 쥔 게 삼천삼백칠십팔만 원. 그죠? 그 다음에 이 년 동안 운영해서 번 돈이, 어, 월세를 받아다가 이자를 내고 남은 돈이 한 칠십, 팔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거를 합친 이 년 동안 그냥 단순하게 한 거예요. 이 년 동안 한 천오백 번 거. 그러면 지금 이, 이 돈을 얼마 벌었습니까?
음,
번 것만 해도, 어, 대충 사천팔백, 사천팔백칠십팔만 원, 사천팔백팔십팔만 원 정도 되겠죠?
네. 네.
그런데, 어, 이 돈을 벌기 위해서 제가 들어간 돈은 천칠백육십구만 원밖에 안 된다. 요게 이제 사례 총평입니다.
어, 삼억 사천에 이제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이억 천에 낙찰을 받았죠. 아, 일억 칠천사백까지 떨어졌지만 저는, 어, 얼마를 더 썼어요? 한 이천오백만 원을 더 썼죠. 예. 그리고 이제 눈여겨볼 것이 그 당시에는 경락 대출 이자가 사 점 이 퍼센트, 지금보다 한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팔 퍼센트 비싸죠.
맞네요. 예.
예, 상당히 비쌌지만, 예, 그 당시는 다 그랬고, 사실은 이거는 그 당시 오 퍼센트대도 있었어요.
음.
이천십일 년 그때는 막 오 퍼센트대도 있었는데 지금 조금씩 떨어지는, 어, 추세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때도 아, 경매를 했고, 자, 그래서 보증금 대출은 또 얼마까지 나옵니까? 구십 퍼센트 다 나오죠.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아까 아침에 제가 들어간 돈이 천칠백만 원 밖에 안 된다고 얘기할 수 있는 이유가 이렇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 대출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상가는. 자, 그래서 내가 이억 천에 낙찰을 받았는데 대출을 일억 구천이백까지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보증금은 제가 돈, 돈으로 내고, 그 다음에 아, 은행 비용, 그다음에 뭐 하여튼 은행에도 돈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뭐 근저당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다음에 법무 비용에다가, 아, 법무비에다가 그때 취등록세를 법무사에다가 한꺼번에 내기 때문에 천만 원 돈이 나온 거고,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했던 요 천만 원이 그 세입자를 명도하기 위해서 권리금으로 줬던 이 천만 원, 그죠?
음.
그다음에 요거는 매-, 어, 중개소수료 처음 임차할 때. 그리고 이제 되게 나쁜 점이 있었어요. 아, 미납관리비가 한 이백오십만 원 밀려 있었어요. 저희가 그 어떻게 보면 되게 바보죠.
음.
너무 순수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 착했던 것 같아요. 어, 권리, 예, 권리금, 예, 권리금도 줬죠.
제하고 줬어야 되는데.
천만 원 줬죠.
음.
관리비도 우리가 다 내줬죠.
음.
거기다 배수공사비는 언제 낸지 모르지만 여기 또 표시가 됐네요. 이 공사비를 낸 것 같긴 한데 언제 낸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바보같이 경매를 했어도 예, 남았네요. <laughs> 자, 이억 삼천오백이 다 들어갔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억 삼천오백 합계가 여기 있는 들어간 돈 다 합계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돈을 어디서 충당했냐? 나중에 이제 세를 맞추잖아요. 보증금 이천만 원 받고 또 거기는 대출 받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한번, 어, 계약을 했는데 그 사람이 계약을 안 하고, 어, 그래서 계약금을 저희가 먹은 적이 있어요.
음.
그렇고 두 번째 세입자한테 그걸 오백만 원 권리금 주고, 어, 너네가 장사해라. 자, 예전에 장피디님한테 주인도 권리금을 주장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한 적 있죠.
네.
그게 요 저희 사례잖아요. 제가 주인이면서 권리금을 받은 케이스죠.
음.
그래서 실제 들어간 돈은, 아니, 들어간 돈을 이렇게 충당하니까 실제 내가 넣은 돈은 이렇게 천칠백육십, 어, 천칠백육십구만 원밖에 안 들어간 거예요. 제 들어간 돈이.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월세 수익을 한번 볼까요? 달달이 이천만 원 보증금에 백삼십이 월세죠. 예. 그 다음에 요건 뭡니까? 이자죠, 이자. 일억 구천이백 대출 받은 거에 여기 사 점 이 퍼센트를 곱한 거. 이게 연간 이자예요. 그러면 연간 월세 소득이 천오백육십만 원인데 거기서 팔백을 빼면 칠백오십만 원이잖아요. 이 년 동안 했다고 그냥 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냥 이 년 동안 번 거를 요거 곱하기 그냥 일을 한 것 뿐이에요.
음.
그죠? 네. 실제로 내가 넣은 돈은 천칠백육십구만 원밖에 안 되는데, 그죠? 이 년 후에 번 거는 어, 양도해서 판 거, 어, 월세, 월세 받아서 이자 내고 남은 돈, 그죠? 요거, 요렇게 해서 거의 사천팔백을 벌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요거를 어, 양도소득세 얼마 냈나 한번 볼까요? 아, 양도소득세. 아, 이거 양도소득세까지 다 했는데 할 게 없네. 십 분 다 지나가고. 아이씨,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그럼 한번 계속 얘기를 해볼게.